영어 없어.
아, 진짜로 저기 개 이쁘잖아. 야, 광각이라 안 나와. This is France. 일본 식당인가 봐, 여기.
일본?
어. 저 일본이라. 제폰에.
일본인들 많네.
이런 데에서 먹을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다. 미쳤다, 미쳤다, 진짜. 어? 미쳤어, 미쳤어. 여기 진짜 너무 이뻐. 여기 살고 싶어. 상호야, 한국 가라잉. 혹시나 프랑스 오면 연락하고. 나 여기서 있을라니까.
현지인 친구 한 명씩 있으면 얼마나 든든할까.
그지? 꿀팁 다 주고. 현지인만 아는 그런 거 있잖아. 아, 저분 패션 봐. 민트 정장. 오. 이쁜 건 이쁜 거고 밥부터 먹자.
피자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고 봅니다.
이거 좀 하몽 비슷한 것 같은데?
음,
야, 이건 좀 맛있어 보인다.
하나 드세요.
아, 진짜. 나 살짝 좀 소시지랑 돼지고기 먹고 싶었는데. 그래도 맛있게 먹읍시다. 여긴 그래도 뿌띠 베니스 쪽이라 붐비네.
여기도 맛집인가 보네.
당연하지.
진짜 그냥 완전 아싸리 한적한 시골이네. 어, 잠깐 여기다.
여기 초콜릿 주질 않아. 왜 링크
홍비? DM 왔어?
아까,
홍비 술 마시고 말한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
홍비 나한테도 댓글 달았잖아.
아,
감사히 리액션 잘하면서 <laughs> 잘 받겠습니다. 와, 나 설마 줄 서냐?
저기야?
어. 아, 여기가 식당이었구나. 기념품 샵이 아니라. 그냥 메뉴 북이나 사고 먹자. 여기가 블로거의 맛집이었어.
저기.
정말 우리 스위스 가서 잘할 수 있겠지?
왜? 뭐가 걱정이야?
아니, 우리 스위스 계획 없는 거 알아?
수영 하나 내 옆에 앉았던 사람 있잖아.
어.
그 사람은 스위스 가서 하루 동안 계속 숙소에만 있었대.
방에 있었대? 숙소 view 개 좋았대?
몰라, 그건 아니고 그냥 움직이기 싫었대.
그럴 수도 있겠다. 그분이 휴가 써서 갔다 했지.
아니, 그때 갔을 때는 시험 보고 나서 지금 온 게 휴가 연차 써가지고.
아, 우리 가서 좀 몇 개 정해보자. 일단 스위스 갔으니까 액티비티 한번 할 거지? 아까 거기 길이 어디냐? 저기. 진짜 되게 한적하다. 우리 할머니 집도 이런 느낌이면 좋겠다. <laughs> 밤마다 밖에 산책 나갈 텐데.
창호야, 맛있었냐? 밥?
나?
어,
어, 나쁘지 않았어.
난 소스했어. 뭔가 소시지랑 그런 거 먹을 거면 독일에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그렇게 막 특색 있는 건 아니었어.
프랑스 가정식이랑.
좋은 냄새 나.
창호야, Yes, no problem. The water is good이라는 사장님이.
뭔 개소리야, 어떻게 먹냐고 물어봤는데. 방 안에 있는 물 먹어도 된다는 건가?
어, 내가 방에 있는 물 마셔도 되나요? 그러고 물어봤거든?
아, 그렇게 물어봤어?
어, 그러니까 The water is good이래. 그냥 하나도 안 좋아 보이지 않냐? 며칠 묵은 거 같이 생기지 않았어?
우리 방?
어.
그래도 그 정도면 양반이지.
아니 아니, 그거 물이.
아,
내가 그래도 이쪽 오니까 좀 밝네. 아까 애가 그 운치 있던 곳. 와. 창호야, 여기 서봐.
보이지 않아?
보여 보여. 너가 원하는 그런 사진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. 개 이뻐 개 이뻐. 살짝 오른쪽으로 와볼래? 지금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. 조절 좀 할게.
정말 목 좀만 빼봐. 어, 그렇게, 그렇게. 운치 있지.
찍어줘?
어. 얘 잘 나오지 않냐?